네, 안녕하십니까, 아빠킹입니다. 자, 오늘은 주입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주입 단어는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뭐 알기 쉽게 표현을 하자면 그냥 기본기 뒤에 나갈 기술을 미리 입력해 놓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앉아 중손에서 러쉬를 입력을 했어요. 그죠? 근데 안중손에선 러쉬가 안 나가기 때문에 애초에 상대에게 히트가 되거나 가드가 돼야만이 나가죠. 그러나 이것도 이제 러쉬 주입이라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안중손에서 번너클을 써봅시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연습하다 이렇게 나가면 주입이 안 된 거예요. 자, 이 타이밍 똑같은 타이밍인데 맞으니까 나가죠. 자, 다음은 제일 어려운 약발로 써봅시다. 약발 장풍, 약발 번너클. 자, 지금 저는 주입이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그럼 이 타이밍에 맞춰서 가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주입이 뭔지는 여러분들 1분 만에 알았는데 이 주입 어디다 쓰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죠. 스트리트 파이터 6는 일단은 벽에 몰리면 지는 게임입니다. 여기서 사실 100% 진다는 아니지만 매우 불리해지고 매우 유리해지죠. 그럼 이 싸움 속에서 내가 해야 되는 건 뭐냐? 최대한 안 몰리고 최대한 밀어넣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강약 조절을 잘하는 게 핵심 포인트인 게임이죠. 자, 그럼 이 포인트를 잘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뒤로 가더라도 앞으로 넘어갈 상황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도망을 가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상대 류가 이렇게 쫓아와요. 이렇게 오네요. 그쵸? 자, 이렇게 오고 있을 때 가만히 뒤로만 가면 어떻게 됩니까? 점점 벽에 몰릴 뿐이에요. 그죠? 상대도 안 무서우니까 좀 더 자신감 있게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자, 그러나 여기에다가 약발 주입을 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상대가 선 넘어서 이 약발거리까지 들어올 생각은 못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상황이 되었을 때 상대는 약발을 노리고 이런 식의 움직임을 할 확률이 높겠죠. 내가 계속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노리려고. 자, 이렇게 노리는 움직임까지 만들 수 있는 게 주입인 겁니다. 애초에 이렇게까지 만들었으면 한 번, 두 번 보여준 다음에 기다렸다 때리는 거예요. 역으로. 나 주입한당? 해놓고 낚시. 이 개념은 조금 어려웠죠? 자, 그래도 알고 계시면 좋기 때문에 방금 개념까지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역시나 이런 주입을 성공하면 앞으로 밀어넣고, 밀어넣으면 당연히 나의 이득인 상황이기 때문에 또 밀어넣어서 압박을 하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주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주입 같은 경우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그냥 웬만한 거 다 됩니다. 뭐 임팩트가 되고요. 이렇게 눌러놓으면 뭐 필살기가 되겠고요. 안 나가죠, 필살기.
번아웃 때는 뭐 이제 내가 임팩트를 쓸 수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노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맞게 되면은 필살기가 나가는 거죠. 좀 어려워요, 근데 이런 거. 자, 그래서 진짜 마무리. 자, 오늘은 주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영상 길이를 제가 최대한 짧게 압축하는데 또 대충은 하지 않고 알아들을 수 있게 내용을 설명하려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 이제 재촬영을 한 막 10번씩 하면서 넣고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며 여러분들 꼭 도움이 되셔서 잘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